안녕하세요. 주방기구 업체 에이치케이의 셰프 이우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중국 요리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사천에서 유명한 궁보계정이라는 요리와 엑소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컨텐츠가 완전 초보자, 요리 초보자가 제가 적어드린 이 레시피, 이 레시피 하나만 보고 한, 먼저 한번 혼자서 요리를 해볼 거예요. 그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이제 부족한 부분들, 잘못된 부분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짚어보고 같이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요리를 이제 함께 하실, 요리를 좋아하지만 늘 뜻대로 되지 않고, 그리고 요리 똥손이시고 하지만 열정은 만렙인 주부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주부 구단을 꿈꾸는 주부 이단입니다.
여기 제가 이제 준비한 레시피 카드 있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튀김이라서 조금 걱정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한번 잘 해볼게요.
네. 네.
당근을 먼저 자르고 데쳐볼게요. 당근을 일 센티미터로 자른 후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제가 당근을 안 좋아해서 조금 작게, <laughs> 작게 자르면 데칠 필요가 있나요? 닭가슴살 마리네이드를 해볼게요. 마리네이드 하는 이유가 있나요?
간도 배기게 하지만 좀 촉촉함을 좀 유지시키려고 그렇게 전분이랑 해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소금을 넣으라고 했는데 얼마나 넣어야 되는
이건 이제 감으로 넣으셔야 돼요.
맛술.
<laughs>
이게 튀김이니까 제 생각엔 좀 반죽의 느낌이 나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썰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왠지 지금
네.
튀겨볼게요. 제 옆에 있으니까 자꾸 뭔가 물어보게.
<laughs> 하고, 그렇죠.
오.
이걸로 휘저어주세요.
벌써 근데 얘가 이, 이 까매졌어요. 근데 뭔가 샐러리가 들어갔을 때 어떤 느낌일지 상상이 안 돼요.
네. 샐러리 향이 이제 엄청 잘 받쳐줘요.
좋아요? 쪽파 생각보다 크게 들어가네요.
예.
굴소스랑
두반장, 중국 식초, 로천추라고 해요.
아, 식초. 저는 설탕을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한식은 고추장이 많이 들어가는데 얘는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두반장이 들어가가지고 콩이거든요. 콩 발효식품이에요. 약간 된장인데 매운 된장.
볶기를 해보겠습니다. 마늘과 생강을 넣고 볶다가 불린 건고추를 넣어준다.
그러면 이제 마늘에서도 향이 나오고 생강에서도 향이 나올 거예요.
소리는 완전 주방, 중식 주방 같아요.
<laughs>
샐러리랑 당근, 또 빨리 볶아줘야 돼요.
오, 그래도 생각보다 비주얼이 나쁘지 않은데요?
뭐 냄새가 제일 넣자마자 맛집의 냄새가 나요.
네. 원래는 이제 쪽파를 가니쉬를 해야 되는데 초록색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네, 너무 많나요? 뭔가 비주얼이 익숙한 그림이 아니어서 맛이 너무 궁금해요, 지금.
어, 네, 이제 기대되니까 한번 같이 네, 드셔보시죠. 어떻게 웃음이 나오는 맛인가요?
샐러리 식감이 진짜 좋아요. 그 생강향도 조금씩 나요. 괜찮은데요? 맛있는데요, 제가 한 거? <laughs>
오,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네요. 쪽파가 좀 많이 들어간 거 정도? 외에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거.
소스가 너무 좀 서로 달라붙어 있다 이런 느낌?
아,
맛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셰프님의 요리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큰일 났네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한번 빠르게 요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각형 모양 소스 마리네이드 할 거 해서 발라서 아까 당근 똑같이 사각형 모양으로 당근 얼마나 익었는지 체크해 보는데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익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재료는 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까 쓰셨던 식용유 똑같이 넣을게요. 그리고 마리네이드 닭고기를 이렇게 풀어주세요. 전분이 붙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서로 달라붙으려고 하는데 이걸 좀 잘 떼어내주면 됩니다. 서로 부어주고 닭고기 넣어주고 마늘, 생강 넣어주고요. 네, 토치로 살짝 연기 날 정도로 해주고 해서 불을 내줍니다. 캐슈넛, 당근. 약간 기침이 나려고 <coughs> 이렇게 놔야 돼요. 이게 이제 중국 요리 정석이에요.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라 원래 납니다. 소스 가위에다가 끼얹어 가지고 불맛 살짝 내주고. 자, 이러면 조리가 끝났고요. 이번에는 저희 엑소볶음밥 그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 엑소 소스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막 말린 새우 그리고 관자, 칠리랑 같이 해가지고 볶아가지고 만든 소스예요. 해산물 향이 이제 풍미가 확 올라오는 그런 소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새우 먼저 한번 가니쉬를 볶아볼게요. 익힌 다음에 다시 이제 버터를 넣어가지고 향을 입혀줄 겁니다. 대파는 저희 볶음밥에 향채로 들어가고요.
마늘도 볶음밥 초반에 들어가가지고 파마늘로 기름을 낼 거예요. 이 정도면 새우가 한 칠십 퍼센트 익었어요. 버터 넣어주고 위에다가 마늘을 올려줄게요. 이 상태로 좀 대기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양파, 당근도 볶음밥에 들어갈 야채. 이게 좋아. 그냥 러프하게 해야지 좀 식감도 살고. 여기다가 식용유, 대파랑 마늘. 얘가 불이 세면 탈 수 있어가지고 천천히 향 올라올 때까지. 자, 이제 향이 올라오면 불을 최고로 올리고요. 돈민지, 돼지고기 간 거예요. 해서 볶아줍니다. 그리고 알새우, 조그마한 새우 안에 들어갈 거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양파랑 당근 이렇게 넣어주고 계란을 까줍니다. 같이 넣게 되면 얘네가 계란이 묻어가지고 식감도 별로고 맛이 없어집니다. 흰자랑 노른자를 좀 어느 정도 분리해서 이러면 보여지는 색감도 훨씬 더 뛰어나가지고 베이스에다가 밥 이렇게 살살 해서 좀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게 되면 중국집에서 먹는 거 있죠? 그 느낌이 날 겁니다. 이제 소스를 넣어야 돼가지고 잠깐 불을 끌게요. 아, 굴소스, 치킨 파우더, 이게 좋아. 후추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약간 좀 맛을 올릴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엑소소스 토치로 한번 지져줄게요. 자, 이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화를 좀 올려주고 <laughs>
일단 확실히 비주얼이 제 거랑 다르긴 하네요.
당근은 싫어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당근 빼고.
음, 튀김을 먹는 게 아니라 좀 더 촉촉한 닭고기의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뭔가 식감이 왜 이렇게 크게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음,
어떻게 좀 밥알이 살아있나요?
음, 네. 근데 생각했던 맛이랑 달라요. 원래 약간 그냥 야채 볶음밥? 이런 볶음밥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해물 맛이 엄청 많이 나고 게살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맛있어요.
사실 제가 간을 안 봤었는데 간이 딱 맞네요.
네.
<laughs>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급식 메뉴나 이런 곳으로 쓰이면 좀 애기들한테 인기도 많고 좀 진부하지 않고 새로운 요리들을 좀 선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게 메뉴로 나오면 처음 먹어보는 건데 낯설지 않아서 네. 오히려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궁보계정이랑 엑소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예, 낯선 이름이지만 맛은 아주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그런 음식을 소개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이제 물어봐 주시고요.
다음 요리도 약간 새로운 느낌의 요리일 확률이 높나요?
네. 아, 그쵸.
오.
다음 요리도 이제 새롭고 좀 사람들이 많이 다루지 않은, 하지만 간편한 그런 요리들을 좀 준비를 해볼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